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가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아멘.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자주 빠지는 함정이 있습니다. 한 사람을 영웅시하는 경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어, 예를 들면 아브라함이 나왔다 그러면 아브라함, 와, 이 사람 믿음의 조상이고 이분은 정말 대단한 믿음이야. 그래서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을 바쳤다 그러면 아브라함은 충분히 그러지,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 거기에 유혹을 받으면서도 그냥 하나님 앞에서 어찌 내가 득죄하리요 하고 이겨냈습니다. 정말 대단한 믿음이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잘못된 게 아니죠. 대단한 믿음 맞습니다. 그런데 자칫하면 우리가 어떤 잘못을 범하게 되냐면, 이 대단한 믿음을 가진 사람, 이 대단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우리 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하기 어렵다, 이렇게 금방 어, 이야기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어떤 함정에 빠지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엄청난 일들을 그냥 우리 스스로 다 포기하고 대신에 믿음 좋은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면서 이분들은 대단하고 우리는 안 대단한 평범한 사람이니까 못한다, 이렇게 넘어갈 때가 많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바울 같은 사람을 보면 우리한테 어떤 그런 함정이 또 생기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어, 복음을 전합니다. 거기서 이적과 기사가 일어납니다. 대단한 일을 했죠. 어느 정도였나 하면 사람들이 와서 바울과 본문에 나오는 바나바를 보면서 이 사람은 어, 신이다. 왜냐하면 그때 앉아서부터 어, 태어나면서부터 앉아 있고 일어나지 못하는, 걷지 못하는 사람을 치료해 준 어, 기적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울 같은 사람은 이건 보통 사람이 아니고 신이다. 심지어 그 제우스를 섬기고 하던 그 어, 이방 신을 섬기던 제사장들이 막 섬길 수 있는 소와 화관을 가지고 와서 두 사람을 막 떠받듭니다. 당신이 신입니다. 이렇게 어, 막 말을 많이 하는 바울과 또 좀 점잖은 바나바를 보면서 좀 점잖은 이 바나바는 제우스 신이고 말을 많이 하는 제우스 신의 대변인 같은 역할을 했다고 믿었던 헤르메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완전히 영웅시한 거죠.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바울 이야기를 이제 내일 본문하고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 바울은 어 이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병자를 치유하고 사람들이 제우스다 막 헤르메스다 하고 섬기고 하는 엄청난 이 일을 한 다음에 내일 본문에 보면 사람들이 와서 바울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거의 죽은 줄 알고 갖다 버립니다. 바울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다시 일어나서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 성으로 들어갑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어리석은 거죠. 좀 전에는 신이라고 떠받들다가 또 얼마 안 지나면 돌로 쳐 죽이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바울의 모습이 굉장히 저는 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바울이 이렇게 다시 자기를 죽이려 했던 루스드라 성으로, 또 오늘 보면 그 앞에 나온 이고니온, 자기를 죽이려고 해서 도망갔던 그 이고니온이라고 하는 성으로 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막 득실득실한 그곳에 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보면서 우리는 또 금방 영웅시합니다. 대단하다. 바울은 정말 대단하다. 마치 람보처럼 막 총알이 빗발치는 그 전장에 막 뛰어다니는 람보처럼 바울은 정말 겁도 없이 막 대단하게 저렇게 복음 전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자기가 정말 그렇게 대단한 영웅 같은 사람, 뭐 죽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막 돌 던지는 그 동네로 막 들어가는 어마어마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영웅시하고 우리 같이 부족한 사람 못해라고 하려고 할 때 바울이 진짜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면 좋겠는데요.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를 떠받들리는 사람들 앞에서 약간 우쭐대면서 이 사람들이 우리를 좀 대단하게 보는구나, 우쭐대지 않았어요. 그는 자기 옷을 찢었습니다. 옷을 찢는다는 것은 막 너무 슬프고 힘들고 할 때 옷을 찢잖아요. 옷을 찢으면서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절대로 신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러분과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여러분하고 우리는 전혀 다를 바가 없는 똑같은 사람입니다 라고 소리를 지르는 장면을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성정이 같다. 다시, 다시 말하면 당신이나 우리나 똑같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엘리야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엘리야가 뭔가 막 특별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바울은요, 바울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특별한 사람이어서 이 장애인을 치료하고 뭐 막 핍박하는데도 두려움 없이 막 가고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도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심지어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복음 전할 때 자기가 어떤 마음이었는지를 이야기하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약하고 두려워하고 힘이 떨었노라. 아, 바울은 막 그 자기 죽이려 한데도 막 하고 그런 사람 아닙니까? 바울이 말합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하고 똑같은 사람이에요. 심지어 저는 막 그런 어려움이 다가올 때에 저는 약하고 두려워하며 벌벌 떨던 사람입니다 라고 스스로 고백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우리하고 똑같다며요. 근데 그는 어떻게 이렇게 막 어, 위험한데도 막 들어가고 막 이렇게 기적이 일어나고 이런 엄청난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까? 저는 이 대답을 오늘 우리 이 새벽에 가장 중요한 말씀으로 우리 가슴에 담으면 좋겠어요. 우리 삼 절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같이 읽어봅시다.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뭐가 핵심 단어인 것 같습니까? 주께서, 주께서. 또 주를 힘입어요. 바울이 정말 우리가 존경할 만한 어마어마한 사역을 한 걸 보면서 저분은 대단한 분이야, 그래서 저렇게 할 수 있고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우리는 바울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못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목소리 높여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과 성정이 똑같은 사람입니다. 제가 특별해서 무슨 기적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 제가 특별해서 뭐 막 그런 죽이려고 하는데 담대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저도 약하고 두려워하고 힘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주를 힘입어서, 주님을 힘입어서 사역을 하는 사람입니다. 주께서 역사를 일으키시는 겁니다. 주께서 저를 통하여 자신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겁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저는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앞에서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뭔가 특별한 일을 하는 사람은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주께서 그와 함께 하실 때 바울과 같이 약하고 두렵고 힘이 떨던 사람도 담대한 일을 할 수 있고, 주께서 그들과 함께 하실 때 평범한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지만 기적을 일으키는 그 현장에 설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일할 때, 주님 저는 능력이 없습니다. 저는 저는 힘이 없습니다. 저는 돈도 없습니다. 배운 것도 없습니다. 근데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못합니다가 아니라 그래서 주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저를 붙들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저를 통하여 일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약하지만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은 강하시고, 우리는 부족하지만 우리 안에 계시는 주님은 놀라운 능력의 주님이시기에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여 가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을 붙들어서 놀라운 일을 행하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바울이 뛰어난 영웅이어서가 아니라 그가 오직 하나님 의지하고 주님 능력 믿고 그 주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사역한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힘이 떨었던 바울이 능력과 권능으로 역사하게 되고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전하게 된 걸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약하고 또 조금만 힘든 일 만나면 두렵고 벌벌 떠는 그런 존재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때 주님을 통하여 우리의 크기가 아닌 주님의 크기의 일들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붙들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